키린. 키린 가능? 한번 해볼까요? 몇 수레야? 3수레. 격전 키린 좀 무서운데? 격전 키린이라. 저 차에 이제 안 쓰고 좀 이제 태도 쓰고 있습니다. 태도 좋아요. 내려복장. 어이구 씨. 이게 왜 날벼라? 응급냐. 하나 더. 번호는 좀 쉽나 보네. 원거리는 키린이. 다 칼 들고 오셨네. 아니 다 활. 깍설정. 방이 3렙 아니라 그 뭐냐 그론인가? 그러면 예리도가 안 달아요. 잠깐. 꿀입니다 이게. 제노 세트를 쓸 수가 있어. 나이스. 발도조. 얘는 활 세팅으로 다 잡는구나. 다 활이, 나 빼고 다 활이네. 키린은 활이 정석인가봐. 자, 막 쓰세요. 저는 그냥 어그로만 끌게요. 침착하게 때려서 반격도 쓰는 거야. 반격기. 야, 키린 계속 잡아지네. 아, 지리는데 이거? 이게 참렬탄인가? 나는 못 때리지만 상관이 없어. 자, 예리도 항상 흰 예리도로 해야 됩니다. 또 한번 샥. 와, 신세계다. 라보면은 귀엽네 얘가. 도깨비 참수. 오우, 야, 진짜 밀렵단이야. 밀렵단이야, 밀렵단. 나만 안 놓으면 돼. 자, 벌써 해골이야? 실화인가? 아, 성공 안 되지. 아, 벌써 해골이야. 얼마나 센 거야? 야, 밀렵탄이다. 진짜 밀렵맨들이야. 아돌 영식. 구두용섬. 이게 참렬인가? 아돌 영식.
그 지옥이었던 키린이 호구가 되다니. 야, 뭐야, 죽었어. 야, 장난 아닌데? 야, 진짜 수렵했다. 다들 최고예요. 야, 라보 좋아 보인다. 나중에 하나 배워놔야겠어. 현대 무기의 위대함. 야, 키린 같은 애 더러워서 이렇게 잡나 보다. 진짜 개 역겨운 애였는데. 리얼 빠르네요. <laughs> 지금 보호건이 너무 개셉니다. 그런 거 같아. 짱 센데? 야, 5분침이야. 5분이야. 5분 컷. 아, 안 나와. 용맹석 안 나와.